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죠. 바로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 현재 한국에서는 65세 이상 노인 중 약 9%가 치매를 앓고 있으며 2025년 기준으로 치매 환자는 약 97만 명에 이릅니다. 내년에는 100만 명을 넘을 것으로 예상되며 2044년에는 200만 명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익숙했던 길이 갑자기 낯설게 느껴지고 자주 보던 사람의 이름이 생각나지 않는 순간들, 저는 그런 순간이 얼마나 두려운지 가까이에서 경험했습니다. 저희 할머니는 늘 손주들 이름을 부르며 웃으시던 분이었지만 어느 날부터 저를 보고도 이름을 떠올리지 못하셨어요. 처음엔 단순한 건망증이라 생각했지만 점점 더 많은 걸 잊어가셨죠. 가족 모두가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저는 치매 예방이 얼마나 중요한지 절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싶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치매는 우리 뇌가 점점 힘을 잃어가는 병입니다. 예전엔 잘 기억하던 일들이 흐려지고 익숙했던 얼굴도 낯설게 느껴질 수 있죠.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치매의 주요 위험 요인들을 조절하면 발병 가능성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거죠. 1. 치매의 원인과 위험성. 먼저 치매가 왜 발생하는지 살펴볼까요? 치매는 뇌세포가 점점 손상되면서 기억력, 사고력, 판단력이 저하되는 질병입니다. 가장 흔한 유형은 알츠하이머병으로 전체 치매 환자의 60에서 70%를 차지하죠. 세계보건기구 2023년 보고서에 따르면 치매는 60세 이상 노인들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치매의 주요 위험 요인들을 조절하면 발병 가능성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치매 위험 요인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치매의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이러한 질병들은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치매 발병 가능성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고혈압은 치매의 주요 위험 요인 중 하나로 약 6.7%의 치매 사례와 관련이 있습니다. 운동 부족. 운동을 부족하게 하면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해로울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 혈류를 증가시키고 신경세포를 활성화시켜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약 6.6%의 치매 사례가 운동 부족과 관련이 있습니다. 흡연과 과음. 흡연과 과음은 신체 전반에 해로우며 특히 뇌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습관은 치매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 충분한 수면은 뇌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수면 부족은 치매 원인 물질인 베타아밀로이드가 제거되지 않게 하여 치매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사회적 고립. 사회적 고립은 정신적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이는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친구나 가족과 자주 만나면 뇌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뇌 자극 부족. 뇌를 자극하지 않으면 신경세포가 활성화되지 않아 치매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책 읽기, 퍼즐 맞추기, 악기 연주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뇌를 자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매의 가장 위험한 요인 중 하나는 고혈압입니다. 고혈압은 뇌혈관에 부담을 주어 치매 발병 가능성을 높입니다. 또한 운동 부족도 치매 위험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위험 요인들을 조절하면 치매 발병 가능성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치매 예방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 치매 예방을 위한 6가지 핵심 습관. 1. 규칙적인 운동. 첫 번째는 운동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150분 이상 유산소 운동을 하면 치매 위험을 30% 이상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걷기, 수영, 요가, 근력 운동이 도움이 되죠. 미국 하버드대 연구팀도 운동이 뇌에 산소를 더 많이 공급하고 신경세포를 활성화시켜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천 방법으로 하루 20에서 30분만 걸어도 됩니다. 아침에 시장 보러 가는 길을 조금 더 멀리 돌아가거나 친구와 함께 동네 공원을 한 바퀴 돌면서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걷기는 돈이 들지 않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최고의 치매 예방 운동입니다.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자전거를 타고 출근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요가나 태극권 같은 운동도 신체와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심지어 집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도 효과적입니다. 75세 김순옥 씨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10년 전부터 매일 아침 30분씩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점점 더 길게 걸을 수 있게 되었고, 기억력도 좋아졌어요. 요즘에는 요가도 함께 하면서 몸과 마음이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운동 덕분에 친구들과도 더 자주 만나게 되었고, 사회적 관계도 넓어졌습니다. 운동은 정말로 인생의 큰 전환점이었습니다.
김순옥 씨처럼 꾸준한 운동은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자존감을 높여주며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러분도 운동을 습관화해 보세요. 2. 뇌를 끊임없이 자극하기. 두 번째는 뇌를 계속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 책 읽기, 글쓰기, 악기 연주, 외국어 공부, 퍼즐 맞추기 등의 활동이 효과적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퍼즐을 자주 푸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치매 발병률이 47% 낮았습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가 더 활발해지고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실천 방법으로 오늘 신문에서 한 문장을 골라서 손으로 직접 써보는 것만으로도 뇌에 큰 자극이 됩니다. 또는 가족들에게 편지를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글씨를 쓰면서 뇌를 활성화하고 가족들과 정서적 유대도 깊어질 수 있죠. 또 스도쿠나 크로스워드를 풀면서도 뇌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요즘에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 다양한 퍼즐 게임을 즐길 수도 있고 온라인 강좌를 통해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아래는 72세 이정자 씨의 말씀입니다.
저는 5년 전부터 매일 책 한 챕터씩 읽고 프랑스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점점 더 재미있게 느껴졌어요. 독서와 외국어 공부 덕분에 머리가 맑아지고 새로운 사람들과 대화할 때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특히 책을 읽으면서 새로운 지식을 얻고 그걸 친구들과 나누는 것이 큰 기쁨이 되었어요. 뇌를 자극하는 활동은 정말로 인생의 보물입니다.
이정자 씨처럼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꾸준히 뇌를 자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것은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 보세요. 3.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 세 번째는 식습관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식 식단을 섭취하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30에서 40% 낮습니다. 생선, 채소, 올리브오일, 견과류, 통곡물을 자주 섭취하고 당분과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방법으로 저녁 식사 때 생선을 한 번 더 먹고 채소와 견과류를 함께 섭취해 보세요. 간단하게는 아침에 견과류와 과일을 함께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주말에 가족과 함께 건강한 식사를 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지중해식 식단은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채소와 과일을 다양한 색상으로 섭취하거나 주 2, 3회 생선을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집에서 간단하게 샐러드를 만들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70세 박영애 씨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10년 전부터 지중해식 식단을 시작했습니다. 주로 생선과 채소를 많이 먹고 견과류와 올리브 오일도 자주 섭취합니다. 처음에는 맛이 적응이 안 되었지만 점점 더 건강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특히 기억력이 좋아지고 피로가 줄어든 것 같아요. 식단을 바꾸면서 가족과 함께 건강한 식사를 하게 되었고, 그 덕분에 가족과의 관계도 더 돈독해졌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정말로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박영애 씨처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식단은 뇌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식사 때 다양한 색상의 채소와 과일을 포함하고 가공식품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도 지중해식 식단을 시도해 보세요. 4. 충분한 수면 취하기. 네 번째는 수면입니다. 하루 7에서 8시간 숙면을 취하면 치매 위험이 40% 줄어듭니다. 수면 중에는 치매 원인 물질인 베타아밀로이드가 제거되기 때문이죠. 실천 방법으로 매일 밤 10시에 자고 아침 6시에 일어나 보세요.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따뜻한 물로 샤워한 후 잠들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은 뇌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낮잠을 자지 않거나 취침 시간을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68세 최광수 씨의 말씀입니다.
저는 몇 년 전부터 수면에 대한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매일 밤 10시에 자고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산책을 합니다. 처음에는 잘 자지 못했지만 점점 더 숙면을 취하게 되었고 아침에 기분이 상쾌해졌어요. 기억력이 좋아지고 하루 종일 피로가 줄어든 것 같아요. 특히 가족과 함께 아침 식사를 하면서 더 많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고 그 덕분에 가족과의 관계도 더 좋아졌습니다. 충분한 수면은 정말로 행복의 비결입니다.
최광수 씨처럼 충분한 수면은 뇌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숙면을 통해 베타아밀로이드를 제거하고 뇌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충분한 수면을 취해보세요. 5. 사회적 활동 유지하기. 다섯 번째는 사회적 관계 유지입니다. 고립된 삶을 사는 노인은 치매 위험이 60% 증가합니다. 친구, 가족과 자주 만나고 동호회 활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방법으로 주말에 친구들과 함께 카페에 가서 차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역 봉사활동이나 동호회에 참여하는 것도 사회적 관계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가거나 이웃과 함께 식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강좌를 듣거나 친구들과 함께 클럽을 만들어서 정기적으로 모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73세 김미자 씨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5년 전부터 지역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주로 어린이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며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어줍니다. 처음에는 혼자 있으면 편하다고 생각했지만 봉사활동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게 되었고 그 덕분에 우울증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특히 봉사활동을 통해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게 되었고 그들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되었어요. 사회적 활동은 정말로 인생에 큰 보람을 주었습니다.
김미자 씨처럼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친구나 가족과 자주 만나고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면 정신적 스트레스를 줄이고 치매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사회적 활동을 시작해 보세요.
6. 스트레스 줄이기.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는 필수입니다. 스트레스가 많으면 뇌세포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명상, 음악 감상, 산책 등으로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방법으로 하루 10분만이라도 명상을 해보세요. 집중하는 것이 어렵다면 자연소리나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산책을 하면서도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친구와 함께 웃고 대화하는 것도 스트레스를 줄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요가나 태극권 같은 명상 운동도 스트레스를 줄이는데 효과적입니다. 아래는 69세 장영식 씨의 말씀입니다.
저는 몇 년 전부터 명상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집중이 잘 안 되었지만 꾸준히 하다 보니 마음이 차분해지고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든 것을 느꼈습니다. 특히 명상을 통해 더 긍정적으로 사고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고 그 덕분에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도 더 좋아졌습니다. 명상은 하루의 시작을 긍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중요한 습관이 되었어요. 스트레스를 줄이면 뇌 건강도 함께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장영식 씨처럼 스트레스 관리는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명상이나 음악 감상 등으로 마음의 평화를 찾고 스트레스를 줄이면 치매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스트레스 관리를 시작해 보세요. 지금까지 치매 예방을 위한 6가지 방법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다음은 치매 예방을 위한 하루 일과표 예시입니다. 아침 7시 20분 걷기, 간단한 스트레칭. 오전 10시 견과류와 과일 간식. 점심 12시 생선과 채소 위주의 균형 잡힌 식사. 오후 3시 15분 낮잠. 저녁 6시 가족 또는 친구와 대화. 저녁 8시 명상 10분, 독서. 치매는 우리 가족과 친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질병이지만 올바른 생활 습관을 통해 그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희 가족도 치매와의 싸움을 함께 해왔습니다. 할머니의 밝은 웃음과 따뜻한 손길이 점점 잊혀져 가는 것을 보면서 우리 모두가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을 통해 치매 예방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께도 그 중요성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그냥 정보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건강한 기억을 간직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오랜 시간 함께하기 위한 지혜입니다. 제가 전해드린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건강한 오늘이 모이면 행복한 내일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치매는 예방이 가능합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